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박빌딩입니다. 제가 2021년 6월 달부터 작년 22년, 그러니까 매년 소액 투자로 좀 오래 보고 투자해도 괜찮을 재개발 예정지역으로 이 청구역세권이죠. 서울시 중구에 위치한 이 청구역세권을 추천을 해드렸는데, 그때는 장기 목적으로 투자를 좀 장려를 했었는데, 지금은 신속통합 재개발 수시공모로 연번동에서 신청을 목전 앞에 두고 있고, 정비계획안을 자체적으로 수립을 해서 이제 본격적인 정비사업을 추진을 하려고 합니다. 해서 약간 제가 지금 준비한 매물 같은 경우에는 10년이 넘어가는 빌라들 위주로 좀 준비를 했는데요. 전세 끼고 투자를 할 경우에는 최소 1억 3천에서 많게는 1억 7천, 그리고 신혼부부들 같은 경우에는 거주와 투자를 좀 같이 병행할 수 있는 땅 지분이나 내부 전용이 좀 큰 매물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영상 끝까지 보시면 좋겠고요. 2021년도랑 지금이랑 좀 바뀐 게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같이 아울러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초에 제가 21년도에 투자를 추천했을 때에는요, 지금 현재 부동산 플래닛으로 요즘은 노후도 이렇게 쉽게 볼 수가 있겠는데, 이 지역의 노후도는 약 80%가 넘었습니다. 신축도 많이 없고 아주 오래된 빨간 벽돌 집들이 많기 때문에 노후도는 신통으로 가던 역세권 시프트로 가던 관계가 전혀 없는데, 최근에 이 역세권 시프트 같은 경우에는 6월 30일 날 개정이 되면서 면적 규모가 축소가 됐죠. 그래서 이 지역 같은 경우에도 면적이 5만 제곱미터가 넘기 때문에 이번 시프트에는 요건이 충족이 안 되다 보니까 역세권 시프트로도 정비계획안을 똑같이 수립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신속통합안으로 정비계획을 마련을 해서 이제 신통으로 연번 동의서가 징구될 예정인데, 중구에는 지금 연번부여 신청한 곳이 한 곳도 없습니다. 그래서 좀 한 2, 3년 내다보고서 투자를 보시면 좋겠는데, 어쨌든 노후도 충족되는 것은 화면 자료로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동안에 바뀐 점이 뭐가 있나 이렇게 보면, 신당 10구역이 예전에 이제 정비사업을 다시 추진할 때 신통안이 아니었죠. 그래서 예전에 10구역에서 제외됐던 지역이 있는데, 이 10구역이 제외됐던 곳이 편입이 됐습니다. 그래서 신당 10구역 같은 경우에도 35층 높이로 1400세대가 신통안이 마련이 됐기 때문에 바로 위쪽에서 정비사업이 지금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데, 사실 여기 소유자분들이 제일 많이 투자하신 게 바로 이 밑에 동네인 오늘의 추천 지역입니다. 자, 그래서 네이버를 보시게 돼도 매물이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21년도에 유튜브를 찍었을 때 당시에 활용했던 PPT 자료인데요. 지금 이때에도 평당 뭐 4천만 원대의 매물이 단독 다가구밖에 없었고 소액 투자할 수 있는 매물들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제가 우연치 않게 좋은 매물을 좀 발굴을 해가지고 많은 투자자분들이 이쪽으로 좀 들어오셨는데, 지금 현재 2023년이죠. 2년이 흘렀는데 네이버 부동산으로 여러분들께서 접속을 하셔서 보시면 지금 제일 싼 게 한 2억 8, 9천짜리가 월세 1,060 들어가 있는 거 있을 거예요. 그거 말고는 단독주택 다 10억 이상짜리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돈이 있어도 매입을 할 수 없는 매물이 부족한 지역이다. 자, 이유가 왜인고 하니 10구역에서도 지금 많은 투자가 조용히 이루어지고 있고 외부로는 물건이 잘 유통이 안 됩니다. 그래서 공급이 현저하게 부족한 지역인데, 이 지역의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것 같으면 사실 중구가 거의 대부분의 토지가 한 80% 정도가 상업지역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필동이나 세운상가 쪽, 그리고 중구 황학동이나 동대문 DDP가 깔려있는 땅이 다 중구인데, 중구에서 주거지역은 신당동밖에 없거든요. 자, 그렇지만 그 신당동에서도 남아있는 지역들이 거의 대부분 이렇게 보시면 지자체 추천으로 모아타운으로 선정이 됐고, 신당 10구역은 재추진해서 지금 현재 신통안으로 35층 1400세대 들어왔고, 길 건너 신당 8구역은 이제 관리처분 총회를 했죠. 그래서 포스코 건설에서 1200세대 정도로 하이엔드 브랜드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약수역 위쪽에는 노후도가 좀 충족이 되지 않는 부분이 있고, 바로 밑으로 내려가면 이 신당 9구역 인근에는 다산 성곽길이라서 고도지구가 완화가 됐는데, 제가 매번 강조드리지만 고도지구 완화가 여러분들의 니즈에도 충족이 안 되고 정비사업의 수익성을 획기적으로 늘릴 수 있는 그런 니즈에도 충족이 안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런 건축 규제나 이렇게 부동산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불필요한 규제들이 없는 지역을 투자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중구에서 거의 몇 안 남은 평지이면서, 자, 역세권을 보실게요. 5, 6호선 청구역 끼고 있고, 위에는 2, 6호선 신당역 끼고 있고, 좌로는 DDP가 4호선, 5호선, 2호선 들어가는데, 여기 아시다시피 GTX B라인이 DDP를 찍었다가 넘어가는 게 왕십리, 왕십리 찍고 넘어가는 게 청량리입니다. 그래서 이 트라이앵글 안에 들어가는 입지가 좋은 평지입니다. 그리고 면적도 크기 때문에 지금 신통 계획안이 어떻게 나와 있냐면, 자, 최초에는 1차 역세권을 포함해 가지고 이렇게 구역계가 형성이 됐는데, 이 파란색으로 보이시는 부분이 이번에 특별계획구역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신문 뉴스를 발췌해서 보시게 되면, 자, 신당 청구 역세권 일대에 지구단위 계획으로 지정이 됐는데, 청구역에 붙어있는 이 1번 섹터와 2번 섹터가 특별계획 가능구역으로 설정이 되면서 이 부분이 계획계 변동을 가져왔고요. 해서 지금 자체적으로 입안을 준비하고 있는 신통계획안을 보시게 되면 이 지구단위 계획구역, 이 특별계획구역은 제척을 하고요. 여기 또 교회가 있습니다. 교회 블록은 제척을 하고 녹지를 이쪽에 청구역세권 일대 기부 체납하면서 여기에 35층 높이로 1860세대 정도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바로 위 10구역이 35층에 1400세대니까 요렇게 들어오면 랜드마크 대단지로 개발이 되겠죠. 해서 중구에는 연번동의가 지금 실시되지 않고 있는데, 유일하게 신당동이 자체적으로 이렇게 신통계획안을 마련해서 신속통합 연번동의서 징구가 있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소액으로 추천할 수 있는 매물을 보시게 되면요, 자, 2009년도에 지어진 연립과 빌라가 있습니다. 이 두 개의 매물 같은 경우에는 원룸이라 전용 9평에 좀 큰 원룸 매물이고요. 지분은 6평에서 6평 반씩 되는데 가격이 괜찮습니다. 지금 매매가 2억 8, 9천인데 전세가 1억 2천, 5천 들어가 있어서 소액 투자하실 분들은 1억 7천, 1억 3천만 원 정도로 접근하시면 좋겠고, 지금 전세가 1억 2천 들어가 있는 매물 같은 경우에는 보증서가 1억 5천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재계약을 통해서 전세 금액을 좀 상향하시게 되면 실투자 금액이 회수가 돼서 사실상 1억 3천만 원대에 다시 투자하실 수가 있겠고요. 지금 대지지분 10평에 방 3개짜리 전용 17평 매물 같은 경우에는 매매가 4억 2천입니다. 그래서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는 주택공사에서 대출해주는 저리의 상품을 받으셔갖고 지금 매도자가 어차피 실거주 중이시거든요. 그래서 몸테크, 거주테크 같이 하실 수 있는 땅 지분이 큰 매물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은 어쨌든 이 지역을 매입하시게 되면 중구는 투기지역이 이제 해지가 됐기 때문에 취득세도 중과가 안 붙고요. 양도세도 2년만 보유하시면 비과세니까 이 소액투자 매물 딱 3건이 있습니다. 저 네이버에도 없는 매물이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은 주저하지 마시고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임장도 같이 세입자랑 시간 맞춰갖고 같이 해드릴 거고요. 제가 이번 주에는 결혼식 때문에 또 광주를 내려갑니다. 해서 9월 16일 날로 또 강의가 delay가 됐거든요. 해서 요때도 한 15분, 20명 정도 오시게 되면은 이번에 또 역세권 관련해서 또 오늘 또 국토부의 발표가 있었죠. 세부 내용들은 제가 또 발췌를 해갖고 자료를 만들 테니까 이렇게 바뀌는 정책과 이제 바뀌는 세법이라든지 어느 지역이 노후도가 70%, 80%로 넘어가서 소액으로 좀 장기적으로 보면 괜찮은지 서울 4대문 내에서 한번 제가 지역 추천도 같이 해드릴 테니까 강의에 꼭 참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주차도 무료고 오시면 아메리카노 있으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그냥 몸만 오셔갖고 좀 많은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를 잘 구성할 수 있는 자료들을 준비할 테니까 참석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줄였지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